안녕하세요. 매일사는여자 가비입니다. 오늘은요, 평생 동안 내가 가방을 딱 하나만 써야 된다면 뭘 살까? 브랜드별로 한번 골라보았어요. 근데 이게 뭐라고 저 정말 너무 몰입해가지고 아, 이거 하면은 이때 못 쓰고 이때 못 쓰고 엄청나게 정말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엄청난 고심 끝에 한번 골라보았으니까요, 같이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너무 뭐라고 하시지 마시고요. <laughs> 그럼 바로 가시죠.
구독, 좋아요.
일단 첫 번째로 샤넬에서 한번 골라보았습니다. 제가 여러분 샤넬 가방이 열 개가 넘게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최종 후보가 두 개가 남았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이 점 오오 빈티지 라지, 그리고 두 번째가 이거였거든요. 저한테 있는 이 기본 쇼핑백. 정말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얘는 시즌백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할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빈티지 라지를 골랐습니다. 우선 이 점 오오 빈티지 라지는요, 물론 클래식백처럼 대표적인 라인이기는 하거든요. 그렇지만 빈티지 가죽이고 무엇보다 이 씨씨 로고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약간 후회하고 있는 게 그거거든요. 아, 그때 차라리 내가 예물로 클래식 말고 빈티지 라지를 샀으면 정말 잘 썼겠다. 그게 딱 접으면은 납작하게 접어서 여행 갈 때도 그냥 막 가지고 다닐 수도 있고요. 막가방으로 써도 되는데 거기서 나오는 그 기품 있고 우아한 그런 느낌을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라지 사이즈다 보니까 수납도 굉장히 많이 되고요. 추리닝에도 잘 어울려. 그리고 뭐 어디 결혼식장이고 어디 좀 좋은 데 갈 때도 잘 어울려. 원피스, 뭐 바지 이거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샤넬에서 빈티지 이 점 오오 라지 사이즈를 한번 뽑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루이비통에서 구-, 골라보았는데요. 아, 여기서는 약간 조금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어제 루이비통 홈페이지에 있는 그 모든 가방들을 쫙 보면서 그래, 내가 만약에 정말 여기서 하나만 쓴다면 난 무조건 이거다 라는 가방이 있었거든요. 그게 바로 알마 피엠 사이즈입니다. 그것도 다른 무늬 아니고 그냥 정말 딱 기본 모노그램 패턴이거든요. 제가 이거는 저한테 이렇게 있는 그런 인식이 있어요. 그 루이비통 피엠은 정말 예전부터 쭉 이어져 온 그런 디자인의 가방이잖아요. 근데 비비는 물론 예쁘고 귀여운데 피엠 사이즈는 그 피엠 사이즈가 주는 이 고급스러움이 있어요. 요즘에 올드머니로 유행하잖아요. 이게 정말 born to be 부자 뭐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카우 가죽이 시간이 들면서 갈색으로 변해가고 이 내 손때가 묻어서 아 그냥 그, 그 멋이 주는 그런 느낌! 그래서 저는 알마 피엠 사이즈를 골라보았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거를 선정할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소설 속에 내가 등장하는 주인공이라면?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나를 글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비는 항상 어딜 가든 그녀와 함께 그 루이비통의 알마 가방을 들고 있었다. 낡아서 해진 뭐 그런 알마 가방을 가지고 있었다. 뭐 이런 글들이 막 머릿속에 떠오르는데, 아, 이거 내가 소설의 주인공이라면 괜찮을 만한 가방들을 쭉 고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한번 생각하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몰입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구찌에서 한번 골라보았습니다. 바로 아프로디테 미디엄 숄더백이에요. 요즘 나온 가방 같아요. 그냥 일반 호보백이거든요. 사실 제가 디올도 그냥 쓱 넘겼고요. 구찌도 둘러보다가 내가 이걸 그냥 넘겨버릴 브랜드이지 않을까 했는데 오히려 이 가방이 나와 함께 한다면 이 소설 주인공으로 <laughs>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 손때가 묻으면서 그 나랑 항상 함께하면 괜찮을 만한 그런 가방으로 딱 괜찮더라고요. 짐 수납도 많이 되고 뭐 특별할 것 없는 디자인의 호보백인데 쓰면 쓸수록 막 흐물흐물해지면서 그냥 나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같이 묻어나올 그런 가방이거든요. 그리고 너무 과하게 구찌의 그 로고 플레이가 들어가지도 않고 정말 이거는 실용적이면서 우아한 것까지 다 잡았다 하는 가방으로 한번 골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생로랑에서 한번 골라보았어요. 근데 사실 이 생로랑은 조금 고민이에요. 왜냐면 이 생로랑도 넘길까 하다가 하나를 뽑은 거긴 하거든요. 바로 루루 미디엄 백이에요. 워낙에 대표 라인이어서 약간 뻔한 감이 있지 않나 싶기도 한데 뻔한 걸 고를 수밖에 없더라고요, 생로랑에서는. 왜냐면 다른 것들은 요즘 너무 유행하는 것들도 많고 내가 이걸 정말 평생이잖아요. 평생 동안 이 가방 한 개만 써야 된다? 그럼 저는 루루 미디엄 백을 쓸 것 같은 거예요. 이 스몰 사이즈는 귀엽긴 하지만 수납도 잘 안 될 것 같고 미디엄 사이즈는 수납도 어느 정도 되면서 이제 뭐 내가 차려 입었을 때도 어느 정도 잘 어울리고 가죽도 괜찮게 튼튼하고, 그래서 저는 루루 미디엄 백을 골라보았습니다. 여섯 번째로 추천드릴 가방은요, 브랜드는 보테가 베네타이고요. 가방 이름은요?
놋.
네, 놋입니다. 이거는 정말 좀 논란의 여지가 굉장히 많아요. <laughs> 왜냐면 제가 여러분 근데 소설 속의 주인공이라고 생각하고 골랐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것저것 가방이 실용적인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정말 보테가 베네타에서 가방 한 개만 평생 써야 된다면 저는 놋을 고를 것 같은 거예요. 한 손 안에 들어오는 클러치거든요. 근데 나라면 내가 그냥 평생 미니멀리즘으로 다닐 생각을 하고 거기에 간단한 나의 차키나 뭐 립스틱, 핸드폰 정도만 넣고 항상 이거를 손에 쥐고 다니는 사람이 될 것 같은 거예요. 아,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다. 너무 멋스럽 잖아.
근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긴 해. 그 너무 예쁘고, 아, 그 왜 보테가 베네타 하면 그 이렇게 뭐 엮여 있는 이 가죽 위빙이 되게 시그니처잖아요. 근데 이 노세는 그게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흔한 그런 보테가 베네타의 백이 아니라 정말 저 할머니가 이제 나의 상상 속에서 이미 할머니가 됐어. 저 할머니는 평생을 저거를 들고 다니는데 저건 막 손때 묻고 막 거의 낡아해진 가죽인 클러치야. 딱딱한. 그냥 거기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항상 코트를 입든 패딩을 입든 추리닝을 입든 항상 이렇게 손에 지니고 다니는 그런 멋스러운 가방이 될 것 같아서 골랐습니다. 근데 가격이 좀 비싸지?
사백구십구만 원.
네, 사백구십구만 원이에요. 그렇지만 평생 쓰기에 적당한 가격 아니겠습니까?
그치?
<laughs> 그럼요.
<laughs> 백 살까지 살 거니까.
백 세 시대잖아요.
아, 그리고 이게 다섯 번째였어.
음. 아, 다섯 번째였다고 하네요.
어. 아, 예쁘네.
자, 그럼 여섯 번째로 추천드릴 가방은요. 일단 브랜드는 프라다에서 한번 골라보았고요. 프라다의
리나일론 토트백.
네, 리나일론 토트백입니다. 이것도 정말 아, 다 고심해서 골라서 이 말은 그만할게요. 정말 고심해서 <laughs> 골랐고요. 이게 프라다의 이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리나일론 백이면서 원체 가볍고 또 실용적으로 물건 다 들어가면서 이 고급스러운 딱 아무것도 없는데 이 프라다의 로고 하나만 딱 박혀있는 요 멋이 있어가지고 제가 골랐거든요. 너무 실용적이지 않아 그거?
아, 어.
네, 실용적이고요.
어.
다 물건 수납 뭐 이런 거 다 되고 원피스든 뭐 정장이든 아니면 뭐 정말 편하게 입어도 리나일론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유행 타는 뭐 정말 예, 요즘 유행 타는 그런 가방들이 아닌 저는 딱 노멀한 그런 가방으로 골랐고요. 또 노멀하다 보니까 오히려 나만의 시그니처가 돼서 가비 하면은 그 백이 딱 연상되는 그런 가방이 아닐까 해서 한번 골라보았습니다.
약간 샤넬 같다.
아, 그래? 그렇진 않은데 뭐가 샤넬 같아?
가을 모션인데 저거.
아, <laughs> 가 알못이래요. 일곱 번째 가방은요, 미우미우에서 한번 골라보았는데요. 가방 이름은요, 이름은 가죽 탑 핸들백입니다. 요거는 사실 요번에 나온 거예요. 저번 시즌인가에 나왔던 가방이고 정말 볼링백처럼 생겨서 뭐 특별할 것 없는 디자인이거든요. 사실 이거는 제 사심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가방인데 프라다에 저거랑 되게 비슷한 가방이 있었어요, 예전에. 그거는 조금 더 핸들이 긴데 이번에 미우미우에서 그 형태로 핸들이 조금 짧아져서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헐리우드의 어떤 배우가 들고 있는 사진을 보고 뿅 반했었거든요. 그 배우도 이거를 너무 주구장창 들어가지고 손때가 다 묻고 가방이 이미 너덜너덜해졌어. 근데 막 선글라스 끼고 막 이렇게 멋지게 차려입었는데 그 낡아 빠진 이 가방을 탁 들고 걸어가는 모습, 이게 너무 멋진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그 가방을 사고 싶어가지고 막 엄청 뒤졌었는데 결국에 단종돼서 찾지를 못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미우미우의 이 가방을 보고 아 그래, 만약에 내가 평생 동안 가방을 하나만 써야 돼. 근데 그게 미우미우야 하면 난 이 가방을 고르겠다. 다행히 내가 이 고민을 할 때 이 가방이 나왔구나 라는 생각을 하며 고른 가죽 가방입니다. <laughs> 여덟 번째 가방은요, 셀린느 가방입니다. 이름은 따로 없어?
이름은 클래식 트리움프 백.
클래식 트리움프 백. 아, 이것도 제가 아 정말 좀 반성할 게 있는데, 정말 평생 동안 한 개만 들어야 된다 생각하다 보니 사실 시즌백을 잘 못 고르겠더라고요. 그 이유가 시즌백은 아무래도 그때 유행하는 요소들이 너무 많이 들어있어서 내가 유행 안 타고 쓰려면 클래식은 클래식인가 보다 이런 생각을 좀 했거든요. 그런데 그 셀린느는 클래식 박스도 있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디자이너가 바뀌고 나서 시그니처가 된 게 트리움프 백이거든요. 근데 저는 오히려 그 클래식 박스보다 트리움프 라인이 다시 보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나이가 들어서 할머니가 되어도, 그리고 내가 젊었을 때 사용해도 정말 주구장창 크로스백으로 막 이러고 메고 다녀야 된다면 어, 그 트리움프 백이 정말 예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컬러는 특히나 이 브라운 컬러가 어느 옷이든 다 잘 어울리면서도 계절도 생각보다 많이 안 타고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골라보았습니다. 끝이야.
응, 여기까지.
코멘트는 없었어?
코멘트?
응.
셀리는?
응. 내 스타일은 아니야?
응.
<laughs> 자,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구독, 좋아요.
오늘 이렇게 제가 만약에 내가 평생 동안 한 가지 가방만 써야 한다면 어떤 걸 샀을까? 브랜드별로 한번 모아서 보았는데요. 어떠셨어요? 재미있으셨나요? 아니면은 아 이건 공감 안 간다 <laughs> 이런 가방들이 있으셨나요? 어, 저는 제가 정말로 지금부터 할머니가 돼서 죽기 직전까지 한 가지 가방만 쓴다면 이거를 쓰겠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골라보았는데요. 공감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한테 이게 더 괜찮은 것 같은데요? 하고 추천해 주실 만한 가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제발 꼭 잊지 말고 부탁드려요. 안녕!